안녕하세요. 저는 김혜진입니다. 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용기를 내어 적어봅니다. 저는 이천팔 년에 남편 이정훈을 만났습니다. 그는 참 다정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이었어요. 저도 그의 따뜻함에 반해 결혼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 저는 미용업계에서 경력을 쌓고 있었고 남편은 부동산 임대업과 컨설팅 사업을 운영하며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둘 다 자산도 어느 정도 있었고 건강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결혼 후 우리는 함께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제 전문성과 남편의 경영 능력을 합치면 성공할 거라고 믿었죠. 초기에는 사업도 순조로웠고 두 아이도 태어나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센터 운영에 대한 의견 차이, 시댁과의 갈등, 그리고 성격 차이로 인해 자주 다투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했고 제가 무언가를 제안하면 무시하고 화를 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께서 사업에 간섭하시는 일이 많아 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의 폭언과 폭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말다툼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수위가 높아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남편은 집에서 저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얼굴과 머리를 때리고 배와 다리를 걷어찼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지만 아이들을 생각해서 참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도 남편의 폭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과 사월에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었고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생각에 이천십육 년 오월 아이들을 데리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을 제기했죠. 그런데 남편의 눈물 어린 사과와 재결합하자는 말에 마음이 약해져서 아이들에게 아빠가 필요하다는 생각에 소송을 취하하고 다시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그 후 부산으로 이사하며 새로운 시작을 기대했지만 남편의 폭언은 계속되었습니다. 폭력은 없었지만 매일 저를 비난하고 무시했습니다. 결국 이천십육 년 구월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집을 나왔고 그 이후로 별거 중입니다. 남편은 이천십육 년 구월에 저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사업 파트너와 부정행위를 했다고 주장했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편의 폭력과 폭언으로 인해 혼인관계가 파탄난 것입니다. 법원은 남편의 폭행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네 차례에 걸쳐 저를 폭행한 혐의로 약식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종합하여 법원은 우리의 이혼을 결정했고 혼인 파탄의 주된 책임이 남편에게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위자료로 남편은 저에게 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제가 받은 정신적 고통에 비하면 적은 금액이지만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재산 분할에 있어서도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재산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남편 명의의 부동산, 제가 운영하던 사업체, 그리고 공동으로 운영하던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남편은 결혼 직후인 이천팔 년 구월 대지와 그 위에 건물을 구입했습니다. 총 십사억 구천만 원에 매수한 이 부동산은 지상 구 층 규모의 근린생활시설로 남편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혼인 기간 동안 임대 수익과 대출 상환 등에 제가 함께 기여했습니다. 남편은 이 부동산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사업 자금으로 활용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저는 헬스 교육 서비스업을 목적으로 주식회사 스마트핏을 설립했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아이들을 양육하면서도 사업을 통해 수입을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이 회사의 자산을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시키려 했습니다. 또한 결혼 후 함께 운영한 피트니스 센터는 초기 자본금은 주로 남편의 자산에서 나왔지만 저는 센터의 운영과 고객 관리, 마케팅 등에서 적극적으로 기여했습니다. 센터의 수익은 우리 가정의 주요 수입원이었고 저는 수익을 가정과 아이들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법원은 재산 분할 비율을 오십 대 오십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순재산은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 정도로 평가되었는데 이는 부동산 자산에서 대출금과 채무를 공제한 결과입니다. 반면 저의 순재산은 약 이억 사천만 원 정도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제가 소유한 사업체의 가치와 개인 자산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이에 따라 법원은 남편에게 귀속되어야 할 금액 중 부족한 부분을 제가 현금으로 지급하도록 결정했습니다. 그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 넘습니다. 이러한 재산 분할 판결은 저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와 채무로 인해 순재산이 음수가 되었는데 그 책임을 제가 져야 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이들을 양육하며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 이제 상당한 금액을 남편에게 지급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남편은 결혼 기간 동안 부동산 임대 수익과 센터 운영 수익을 통해 많은 자산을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한 채무에 대해 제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불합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남편의 폭력과 폭언으로 인해 제가 받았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다행히 법원은 아이들의 친권자와 양육자로 저를 지정했습니다. 아이들은 현재 저와 함께 지내며 안정된 환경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아이들에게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법원은 아이들의 복리를 위해 남편과의 면접교섭을 허용했습니다. 매월 둘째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아이들이 아빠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남편은 과거 양육비로 삼천만 원을 저에게 지급해야 하고 앞으로도 아이들이 성년이 될 때까지 매월 양육비를 지급해야 합니다. 하지만 남편이 이 의무를 성실히 이행할지는 의문입니다. 이번 재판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법의 판단이 현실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느꼈지만 아이들을 위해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재산 분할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법적 조언이나 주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